어, 명절을 지나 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어, 계속 기상이 어, 나빠서 거의 한 일주일 가까이 주의보, 어, 남서주의보로 인해서 어, 출조를 나서지 못했다가 어, 계속 기상만 바라보다 어, 어제부터 해제되어서 어, 이렇게 출조에 나섰습니다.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 어, 남해 동부권 통영권 비사도입니다. 어, 최근에 한 한 달 전부터 어, 사랑도 쪽에서 어, 대물 감성돔들이 제법 많이 비쳤습니다. 때문에 한번 어, 탐사차 나올까 나올까 했는데 그 최근에는 이제 내만권까지 어, 그날의 수온에 따라 씨알 좋은 감성돔들이 보인다고 합니다. 때문에 탐사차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오늘 제가 내린 이곳 어, 통영 비사도는 어, 내만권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어, 또 반대쪽 어, 반대쪽으로는 또 어, 외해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지역으로서 음, 사랑도 그리고 대구섬 그리고 비사도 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오름 감성돔들 기착하는 그런 장소인데 어, 사실은 겨울 낚시에는 참 이곳이 전혀 어, 감성돔뿐 아니라 생명체 자체가 어, 없었습니다. 그 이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이변, 어, 최근에는 이곳 인근에 어, 수심 깊은 곳, 조금 수온이 안정된 곳에서는 음, 감성돔들이 낱마리지만 어, 어, 비친다고 합니다. 음, 지금 보니까 어, 전방에 한 십 미터 앞 몰들이 막 자라 있습니다. 어, 참 이 과거에는 어, 봄철이 돼야 어, 이런 몰들이 자라 있었는데 어, 지금은 아직 한겨울인데 아직 이월입니다. 이월. 어, 오늘 이월 말인데 어, 근데 이렇게 몰들이 바짝 자라 있습니다. 때문에 음, 지구 온난화로 인한 수온 상승이 원인인지 어, 몰들도 빨리 자랐고 때문에 감성돔들도 어른 감성돔들도 빨리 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이곳에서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어, 낚싯대는 어, 몰밭 바깥쪽에서 어, 이렇게 감성돔을 만약에 걸게 되면 꺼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허리 힘이 강한 어, 일 점 이 호, 어, 그리고 원줄 이 점 오, 어, 목줄 어, 이 호를 썼습니다. 아, 일 점 칠 호도 충분한데 지금 몰이 많이 자라 있는 관계로 어, 목줄을 강하게 썼습니다. 어, 그리고 어신찌는 이곳은 조류가 어, 강하게 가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어, 비전유동, 어, 비전유동으로 해보다가 또 조류 상황, 바람의 상황에 따라 어, 채비를 교환하면서 해볼까 합니다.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옵니다. 어, 현재 물때는 지금 어, 만조가 다 되어 갑니다. 거의 끝들물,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만조가 되는데, 음, 만조를 전후해서 지금은 조류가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 제법 내려갑니다. 어, 이곳은 조류가 내려가다가 멈칫멈칫거릴 때, 어, 즉 만조를 전후한 물때 끝들물, 만조, 그리고 초썰물이 시작되는 어, 그때 입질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때문에 한 삼십 분, 한 시간 뒤에 그때 바짝 집중해서 어, 고기가 만약에 문다면 어, 그때 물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 전유동 낚시할 때는 어, 부지런해야 됩니다. 반유동 낚시처럼 무거운 채비로 수심을 고정해서 하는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어, 가만 놔두면 미끼가 또 깔아앉아 버립니다. 깔아앉아서 다 걸려 버립니다. 때문에 견제를, 낚싯대를 계속 들어주면서 어, 이렇게 줄을 봐가면서 어, 줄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어, 낚시를 하면 됩니다. 그럼 어느 정도의 수심층에 또 닿았을 때는 또, 어, 낚싯대를 들어서 잘 내려 보내주고, 어, 그리고 잡아주고, 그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견제도 되고 또 여도 잘 타고 넘습니다.
물이 많이 자라 있어서 낚시 방해는 되는데 사실 조류가 세게 흘러갈 때는 어, 모래 다 걸리고 맙니다. 때문에 낚시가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어, 물이 조금 죽으면 음, 거의 조류가 이곳은 많이 흐르지 않는 곳이다 보니까 어, 멀리 던져서 그곳에서 한 전방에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를 지금 입, 입질 지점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그쪽을 주로 공략해야 되는데 음, 이제 몰 뒤에서 감성돔들이 입질을 잘 합니다. 어, 만약에 있다면 어, 그곳에서 입질을 하기 때문에 어, 그쪽을 집중해서 노려볼까 합니다. 물이 이제 조금씩 죽네. 어, 끝들물이 진행 중인 모양이에요. 조류가 이제 찬찬해집니다. 아, 느낌 좋습니다. 예, 만조에 다 됐습니다. 어, 조금 전에 지인과 통화했는데 어, 필도 쪽에 내렸다고 하는데 어, 감성돔을 사십 이상 되는 어, 사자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다고 합니다. 이 내만권들에서 감성돔들이 제법 어, 들어온 모양입니다. 어, 지금 사실 어, 긴가민가였는데 어, 좀 열심히 해봐. 으쌰! 왔다! 왔습니다. 아, 와, 이 많이 찬다. 와, 씨알 좋습니다. 만조가 되니까 한 마리 왔습니다. 힘 좋네. 와, 많이 찬다. 이 바깥에서 물 때문에 이 바깥에서 끄집어내야 돼. 아, 씨알이 좋다, 야. 이야, 이 한겨울에 내만권에서. 으싸!
씨알이 좋다. 으쌰, 으쌰. 됐습니다. 으차, 으차. 아, 씨알 좋습니다. 오십 되겠습니다. 으쌰, 으쌰, 으쌰. 아, 해냈습니다. 영등철이라 엉덩이가 빨갛습니다. 씨알이 좋습니다. 한 오십일, 이 되겠습니다. 아, 참 이 긴가민가 했는데 참 이 계절에 참 이런 내만권에서 이런 녀석을 만납니다. 좋습니다. 항문이 이제 빨갛습니다. 남해 동부권 오름감성돔입니다.